여기 보면은 이렇게 웨이브가 나와 있네요. 그쵸? 상승하기도 하고 하강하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해요. 그쵸? 기승전결이죠. 여러분들의 이야기는 타임라인이 존재하잖아요. 그쵸? 여기서 이제 삼막 구성으로 나눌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럼 이거는 주인공이 어떤 끝내야 되는 어떤 시나리오의 결말까지의 사건의 곡선을 뜻하죠. 감정의 높낮이를 뜻해요. 자, 더 세분화 해볼까요? 그럼 이 안에는 회차별 시나리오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 회차 안에서도 뭐가 있어요? 해당 웨이브가 있을 거야. 그 다음에 이 웨이브들은 전체 시나리오를 만나서 계속 요동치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. 독자들을 계속 몰입하게 만들어주는 웨이브들이야. 예를 들어서 웨이브가 그냥 고만고만해, 이렇게 잔잔해. 근데 뭐 별 사건도 없고 그냥 다 술술 일이 풀리고, 그럼 어때요? 어, 시시한 느낌이 될 수가 있겠죠. 이야기에는 끊임없는 웨이브가 치면서 관객들을 앉혀놓는 게 기술이에요.
와이랩 아카데미 소통방송 일정은 댓글로.